Crypto China! 최근 중국 자본의 자금 유입 패턴 다섯 단계 분석. 최근 중국 자금의 유입은 총 다섯 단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. 좌측에 있는 그래프의 라이트 블루와 분홍색 부분은 중국 투자자가 저점 매수를 시작한 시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오렌지색 부분은 미중 무역전쟁이 공론화된 시기입니다. 유월 십오일 미국이 중국에 오백억 달러 관세를 부과한다고 선언한 후 중국 자금의 비트코인 유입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. 녹색 부분은 칠월 육일 미국에서 공식적으로 삼백사십억 달러를 과세하기 시작한 시기입니다. 이 시기에 중국 자금의 비트코인, 이더리움, 비트코인 캐시에 몰린 현상이 두드러졌습니다. 파란색 부분은 칠월 육일 미중 무역전쟁이 본격화된 후 시장에서 화폐전쟁의 가능성이 제기된 시기입니다. 중국에서는 공식적으로 화폐전쟁의 가능성을 부인하지만 위안화 대 달러 환율은 계속하여 떨어지는 추세를 보입니다. 중국 투자자들의 환 리스크 헤지의 목적으로 비트코인 투자에 나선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중국 위안화가 약세장에 진입했을 때 비트코인 가격 상승의 원동력이 된 것과 동일 맥락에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중국 자본의 유입을 통한 암호화폐 가격 상승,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호재에 힘입어 시장은 강세장으로 전환되었습니다. 이번 주 시장은 미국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주목했지만 구월 이십일일 정도가 되어야 이티에프 출시 가능 여부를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제때 출시될 경우 금주 강세장은 구월 호재를 선반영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반대로 구월에 이티에프 출시가 다시 연기된다면 강세 현상이 이어질 수 있을지는 불확실합니다. 앞으로 오는 구월 이십일일까지 이티에프 출시 여부에 대한 불확실성, 미중 무역전쟁과 각국에서 발표하는 화폐 정책을 통하여 암호화폐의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